그리고 키가 나보다 큰 거 같아 보면.
키 몇이죠?
나 키 178. 니 몇임?
아, 내 1cm 더 크다. 어? 178이라고? 178? 아닐 듯.
아, 키 100, 무조건 178임. 내가 보니까 키가 최근에 커졌네.
아, 그런가? 운동해서 커졌네.
여러분들 머리 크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. 씨발 그만 놀리세요. 뒤질라고.
머리 크기?
다들 hi hi 반갑습니다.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? 일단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뭔가를 좀 사왔어요, 여러분. 그것이 무엇이냐? 술을 가지고 왔다. 근데 내가 저번에 말해드렸죠, 님들. 한국 와가지고 술 마시지 않을 거라고. 술 마시면은 한 병만 마시겠다고 제가 분명 약속 드렸죠. 근데 어라? 한 병이 더 있네. 그 말은 무엇이냐? 누군가랑 마실 사람이 있다라는 거겠지. 이 게스트 분이 좀 존나 어이가 없고 웃긴 게, 아니 요즘 뭐 다이어트를 한다고 있잖아. 소주를 씨발 사러 가는데 뭐 무가금? 무가당술, 무가당 그거 아니면 못 마신다라는 거야. 아니 씨발 그래가지고 아니 그게 뭔 상관이야. 그냥 술 처마시면 되지 싶었는데 그거 못 찾아가지고 원래 저기 GS에서 있잖아 님들. 웰치스 두 개를 사면 하나가 공짜래요 님들. 그거 찾으러 가다가 거기도 그래서 사지도 못하고 굳이 세븐일레븐까지 갔는데 거기도 없어가지고 그냥 몬스터 두 개 사갔는데 존나 비싸. 싸게 살 수 있었는데. 그래서 그 사람하고 아까 밥 먹고 이 친구가 소고기 사줘가지고 그거 좀 얻어먹고 이제 방송에서 2차로 한번 술 한잔 때리자 해가지고 어렵게 어렵게 모셔왔습니다.
요즘 술도 로.
아, 되게 보기 힘든 사람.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첫인상하고 이런 거 되게 말할 거 많고요. 이 사람을 실물로 봤다라는 것 자체가 되게 느낌이 좀 신기뽕하고 느낌 이상하고 막 그래. 그러면은 게스트 한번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게스트분 들어와 주세요.
이거 존나 불편해 여기. 아, 뭐야 씨. 갈비뼈 아파 뒤지는 줄 알았네.
아, 여기 원정상이에요 님들. 아, 인사하십시오.
반갑습니다.
아, 이거 따라해.
아, 이거 보자, 이거 보자.
선서. 내가 하는 말 다 따라해.
추억이야, 이거 추억이다.
선서.
선서?
와, 이따라 얼굴 달라진 것 봐.
나 원정상은
공파리파가 한국에 갔을 때, 같이 목욕탕을 갔을 때, 공파리파가 줄자로 쟀을 때 16 이상이 아닐 경우 고래를 한 번 더 잡겠다.
아,
What? 이제 얼굴을 좀 봤으니까 하는 얘기인데 이제는 보고 싶은 생각이 없어졌어.
아.
아무튼 근데 님들 살이 진짜 존나 개빠졌고 그리고 얼굴이 진짜 요만해졌음.
아니 근데 이게 내 방송에 나오는 건 또 달라. 여기서 나오는 거랑 내 방송 세팅 보면은 진짜 땅딸보처럼 나와가지고 <laughs> 내 방송 오 이렇게 나와가지고
근데 그것도 맞. 아니 근데 살이 진짜 너무 빠졌어.
마치 한 1년 전에 본 거 같이 얘기하는.
한 대 때리면 뒤질 것 같아 그런 얼굴이.
약간 지금 그 탄수화물 안 들어가가지고 오늘 말 못할 수도 있어.
아니 님들 진짜 가가지고 고기 구워 먹는 데 있잖아. 밥도 안 먹어 면도 안 먹어 있잖아. 왜 그거 있잖아.
아, 고기만 먹어야 돼, 고기만.
그거 왜 있잖아 님들. 왜 같이 밥 먹기 싫은 그런 애들 있는 거 알아? <laughs> 아니 빨리 일어서서 한번 보여줘 보세요 비율하고.
비율이요?
내가 생각했던 모습하고 너무 달라가지고 개깜짝 놀랐어 님들.
근데 여기 비율이 보이나?
아 님들 얼굴이 씨발 이만해졌다니까 얘가? 어?
원래 이만했어요 얼굴.
야 포즈 한번 지어주세요.
어허, 씨발. 아니 이거 어깨도 딱 벌어지고 있잖아 얘. 제로투까지?
아,
그리고 키가 나보다 큰 거 같아 보면.
키 몇이죠?
나 키 178. 니 몇임?
아, 내 1cm 더 크다. 어? 178이라고? 178? 아닐 듯.
아, 키 100, 무조건 178임.
키 제대로 이렇게.
자, 잠시만.
그 모자를 왜 쓰신 거죠?
딱 보이죠?
어, 내 키가 컸나 더? 내가 178일 텐데?
내가 보니까 키가 최근에 커졌네.
아, 그런가? 운동해서 커졌네.
여러분들 머리 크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. 씨발 그만 놀리세요. 뒤질라고.
아니, 머리 크기?
<laughs> 아니 씨발놈인가.
<laughs> 아니야, 아무 말도 안 아니, 아무 말도 안 했는데 혼자 자격지심 생겨가지고.
아니 자식 지시하네. 씨발 쳐다보고 아무 말도 안 했잖아. 자, 그러면 뭐 서로 덕담 한마디씩 하면서 방송 선배시니까.
예. 님이 더 빨리 시작했어.
뭔 개소리. 나 유튜브 처음에 왔을 때 성인 군자인 거 마냥 와가지고 어우 6개월 안에 유튜브 잘 되실 것 같은데요?
아, 씨.
하면서 댓글 달아줬으면서 어?
아니 근데 진짜 말대로 그대로 됐잖아.
아, 인정.
아, 왜냐면 나는 편집해보니까 편집하면서 다른 사람들 올라가는 게 보이니까 어? 이 사람 올라가겠다, 이 사람 아니겠다, 약간 이게 보이니까.
그래 딱 예언자 있죠. 님들 뭔 줄 알죠? 윗사람만 할 수 있는 말인 거 뭔 줄 알아?
근데 둘 다 잘 됐기 때문에 괜찮아.
좀 빡세게 오긴 했어.
서로 밑바닥부터 이제 카메라 뒤에 있던 사람이 이제 카메라 앞으로.
그치. 많이 변했다. 자, 사고 치지 맙시다.
사고 치지 맙시다.
짠.
건바이.
첫 잔은 원샷으로. 오, 아, 그 얘기 무조건 해야 돼. 이제 술 한잔 들어갔으니까 첫인상 같은 거 얘기해야 돼. 생각 인터넷 방송에서 처음 만났을 때랑 인터넷으로 랜선에서 실물로 만났을 때 첫인상.
근데 내가 먼저 얘기하겠습니다.
Go ahead.
일단은 도착을 일단 했는데 기다리고 있다가 카톡으로 이제 아, 나 밑에 왔다 하니까 이제 얘기하고 이제 안 나오는 거야.
아, 왔다고.
한 5분 기다렸나 안 나오길래 누가 무슨 기사분이 그 들어가는 거야. 문 열고. 그래가지고 그 따라 들어갔는데 들어가서 엘리베이터 앞에 서 있으니까 엘리베이터에서 누가 약간 좀 덩치 큰 사람이 야 이러면서 나오는 거야. 그래서 약간 직감적으로 아, 이 사람이구나. 혹시 닉네임이 공파리파 씨 약간 이런 것처럼 게임에서 만나는 사람 실제로 본 것처럼 지금 봐도 덩치가 갑바가 있다고 해야 되나?
<laughs> 아, 어색하게.
그러니까 좀 있음 덩치가.
운동하는 사람.
아, 지금 bulk up 중이죠?
아, 링피트 이번에 머슬왕 만나가지고 지금 미션 같이 깨고 있었음.
머슬왕? 아, 근데
거기 제4대 신이라고 다리 각선미를 맡고 있는 신, 복근 신. 그 첫인상이 딱 그거였음. 나는 첫인상 말해주자면 사실 딱 내리자마자 원정상이 알고 있었던 게 딱 이 스타일이랑 이 머리랑 이 옷이랑 님이 인스타 최근에 올리지 않았음?
조금 다르긴 한데 맞아.
완전 개똑같은데?
나와.
그래가지고 아, 이 새끼 그냥 입을 옷이 없나? 그대로 왔네 그냥. 이 원툴이구나 이 새끼 옷 입는 거 해가지고 딱 보자마자 원정상에서 했는데 처음에 원정상을 봤을 때 님들 얼굴이 알잖아요.
아니야.
진짜 막 이만했어요 살쪄가지고. 근데
<laughs> 마치 실제로 본 것처럼 얘기해.
아니 진짜라니까 캠만 보면 아 지금 거의 멀리서 보면은 거의 아이돌급이야.
아, 예, 아, 얼굴 골격이 커.
그건 구라긴 하고 사실.
<laughs>
그래가지고 내가 생각했던 거랑 완전 다른 모습으로 있어가지고 놀랬음.
아,
딱 만나자마자 악수를 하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전 그냥 앵겼어요.
나 악수하려고 한 거 아니었는데?
그거 되게 손이 존나 어색하던데?
아니, 막 이렇게 하길래 어?
뽕 한번 줘도 주고 딱 만나자마자 그 약간 좀 낯을 가리더라고요, 저한테.
아니, 낯을 가렸다기보다는 나도 약간 그런 게 있었어.
막
어? 0828가 진짜 한국에 온다고 약간 이 생각으로 볼 리가 없는데 약간 이런 느낌. 약간 떨떠름했어 처음에.
다 약간 님들 비슷한 얘기 하는 것 같지 않음? 보면은 공파리파 실제로 만나면 이럴 것 같았다 하는데 아니었다 하는 점은 있음. 님 별 좋다 생각 없죠?
똑같은데? 아니, 방송이랑 너무 똑같은데? 아니 근데 나는 0828님을 한번 계속 보고 싶었던 게 뭐라고 해야 되지? 뭔가 약간 동족의 기운을 옛날부터 느꼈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뭔가 약간 어? 뭔가 이 사람 나랑 비슷한 것 같은데 그게 있었어. 뭔가 잘 맞는다?
근데 좀 걸어온 길이 비슷해서 그런 것도 있음.
그러니까 애초에 걸어온 길이 편집자 출신 그리고 유튜브 스트리머로 바꾸고 막 약간 그리고 넘어간 시기도 비슷함.
맞아요. 맞아.
그래가지고 약간 그게 있는 것 같은데 더 약간 동질감이라고 해야 되나?
근데 구독자 몇십만이라고?
다시
저 25만 밖에. 한 잔 올릴게. 제가 올릴게. 저 생각해보니까 원정상 씨 선물상.
오 진짜?
근데 내가 유일하게 나머지 사람들은 샴페인이나 음식이나 메이플 시럽 약간 이런 그냥 간편하게 줄 수 있는 걸로 나눠주려고 왔는데
다음 강아지.
지금
정상 씨만 입을 수 있는 그런 거 가지고 약간 패션 아이템을 가지고.
이 형 진짜 한국 온 모
오, 아, 나 지금 기대 좀 어떡해?
내가 진짜 유일하게 그걸 챙겨왔음.
키키키키키키.
씨발 막 트위치 티셔츠 이런 거 아니겠지?
아 진짜.
아하하, 알아, 혼잣말.
자 보시죠. 자 무엇이냐. 제가 비니를 사왔어요. 제가 비니 쓰는 걸 좋아해가지고 대가리가 크지만
어? 어? 뭐예요?
캐나다 구스라고 함.
어? 몰라요.
아 씨발, 왜 캐나다 구스를 왜 몰라?
<laughs> 아, 몰라, 나 진짜 몰라. 근데
님들 캐나다 구스 알지? 왜 몰라? 명품인데 이거 생각 되게 유명한데?
근데 나 지금 이거 못 쓰는데 머리가?
이거 되게 명품인데?
오케이.
들어는 봤다고.
오.
캐나다에는 많이 없나? 아 한국에는? 캐나다 구스가 이 로고 몰라요 여러분?
요리사 아님?
이거 되게 비싼 거임. 그러니까 약간 그 점퍼랑 코트 같은 거 하나에 150만원씩 200만원씩 하는 거임.
어? 그럼 이거는 이걸
진짜 당신 다른 사람 같으면은 다 음식만 사오고 했는데 당신만 좀 신경 쓰는 거 아직 안 싸요.
똥 싸시죠. 이사해서 똥 싸시죠.
아 오케이 오케이.
이사 와서. 아, 이사 간 집 똥 찬스 드릴게요.
아 오케이 여러분 똥 쌉니다.
그죠? 아, 똥 찬스 드릴게요.
너무 좋아요.
아, 이거 감동이네. 나 뭐 챙겨왔을 줄 몰랐는데.
근데 많이 쓰세요.
와, 이거는 제가 방송에서 잘 쓸게요. 어디 뭐 간단하게 나갈 때 써도 되겠다.
아 되게 패션템으로 많이 씀.
오, 아, 나는 뭐 준비한 게 없는데? 이번 8월 동안 준비해야겠다 그러면.
됐어요. 얼굴 보니까 좋네.
둘 다 생각하기 똑같아.
<laughs> 아 씨발.
<laughs> 근데 난 내가 볼 때 통하는 게 되게 많은 사람인 것 같아. 0828님은 말 놓고 가야 된다고. 아니 근데 내가 볼 땐 서로 이렇게 말을 안 놓는 게 제일 편할 수도 있어. 어떻게 보면은. 나 너무 이게 굳어졌어. 니마 약간 이게 굳어졌어. 나 오히려 형! 야 이게 나 씨발. 아 나 씨발 못하겠어. 나 이거 오바야. 개 오바야. 나 이거 못하겠어요. 아니 이거 어떻게 해 이거를. 공파형 얼굴 많이 커요? 다음 질문 받을게요. 실물 vs 캠. 비슷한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하자면 실물이 조금 더 낫고, 근데 개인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공파리파 키는 커요. 되게 큰 편인데 이제 머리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 방귀 냄새 어땠나요? 진짜 개심했어요. 아니 방귀 냄새가 무슨 나 저렇게 지독한 와인이 있나 이 생각했어. 나 진짜 되게 순수하게 샴페인 냄새 되게 쓰다. 그게 난 되게 방귀 냄새가 샴페인 냄새가 그렇게 심한 건 줄 알았어. 너무 좋더라고. 이게 진짜 사람이 저런 사람이 진짜 방송이랑 실생활에는 저렇게 되게 잘하고 하시. 네.
다 닫던데? 열린 데가 없던데? 같은 동네 살고 있나 보다. 이거 근데 1,000원이에요, 님들 하나에.
어? 왜 이렇게 싸?
그지?